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리뷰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어떤 걸 리뷰할지 저도 잘 몰라요. 왜냐면 오빠가 꽁꽁 숨겨놓고 저한테 안 알려줬거든요. 우리 뭐 해요 오늘? <laughs> 여러분 저 진짜 커요. <laughs>
이거 내가 포장한 거야.
아, 이거 오빠가 포장한 거야? 이렇게 판 게 아니고?
음. 어.
왜 이거는 상자가 없어?
상자가 있는 건 너무 비싸고
응.
너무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일단 낱개로 하나씩 하나씩 구한 거야.
응. 낱개? 그럼 여기 안에 여러 개가 들어있어?
음.
아, 하나가 아니야? 아, 여러분 그러면 이거는 상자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뭔지 전혀 짐작도 못하실 것 같고 저도 근데 뭔지 정확히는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부터 열심히 재밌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합금 장갑을 장착했습니다.
이건 한 내가 가지고 있는 지 한 10년 넘었을 거야.
10년 동안 이 상태야?
결혼하기 전에 했으니까.
애들 숨 막히겠다!
결혼한 다음에 못 가지고 가가지고 여기다 놓은 거 아니야.
<laughs> 왜 못 가져갔어 이거는?
<laughs> 가지고 가면 혼나지.
오픈해볼게요. 두둥. 좀 많은데 오빠?
나도 10년 전이어서 잘 몰라.
짜잔. 이거 뭐야? 기차가 같아요. 여러분 기차인 것 같아요. 기차인 것 같은데? 바퀴 달리고 낀 거 보니까 여기 있던 게 지금 내가 엎어서 열어가지고 다 엎어진 것 같아 이쪽으로.
음.
와, 이거 누가 이렇게 잘랐어? 이거 오빠 잘랐어 설마?
내가 다 했지.
와, 대박이다. 오빠 이런 정성을. <laughs>
야, 망가지면 안 되니까 그 틈틈이 그 사이사이 내가 다 자른 거지.
기차가 또 있어. 몇 개야? 오오오오.
뭐라고 써있는데?
39 999.
오케이.
얘도 39.
그거는 아마 999 없어가지고 하나 더 했 똑같은 거야.
아, 요 앞에 요거.
어. 그래서 또 하나 구한 거지.
징하다. 없으면 없는 대로 쓰면 되는 거지. 이거 근데 얘네 혹시 오빠 기차들 다 연결할 수 있는 애들이야?
연결하는 것도 파는데 그건 진짜 레어해서 잘 안 나오더라고.
아, 와, 씨, 이 정성을 씨.
<laughs> 야, 씨는 왜 나와? 어?
<laughs> 아니, 갑자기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어?
<laughs> 얘네가 다네?
음.
기차들이. 뭐야, 나는 기대했더니.
야, 이게 왜?
기차밖에 없잖아.
야, 이건 진짜, 어?
오빠가 나한테 은하철도 999라 그래가지고.
이게 999야.
아, 그니까 난 얘네를 기대한 게 아니야.
그럼 뭘?
왜 걔 있잖아. 그 이렇게 더벅머리 그 남자애랑 그 아줌마, 그 이쁜 아줌마.
철이.
걔 모자 쓰고 머리 <laughs> 노란 머리에 예쁜 아줌마.
야, 아줌마는 메텔이지.
애 엄마 아니야?
어?
메텔이 철수 엄마 아니야? 아, 철이 엄마?
아니야.
<laughs> 철수래.
인조인간 메텔. 어?
인조인간이야?
어, 어.
인조인간이야? 사람 아니야?
기계인간.
<gasps> 아톰같이?
그 기계인간이야.
진짜?
응.
아, 나 여러분 진짜 이거 그니까 저는 은하철도 999라는 것도 알고 있고 그 캐릭터 어떻게 생겼는지도 알고 그 노래도 알고 있는데 진짜로 처음 들어요. 전 메텔이 인조인간이라는 말을 난생 처음 들었어요.
그럼
로보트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와씨, 어떻게 이거 잘 만들었어. 그 아줌마 엄청 예쁜데?
이거 봐, 여기 지식인에 나왔네. 메텔은 기계인간은 아닙니다. 물론 인간도 아닌 아직은 알 수 없는 미스테리.
어?
알고 있는 사람은 원작자한테.
원작자밖에 없어?
만약 기계인간이라면 이 자리에서 박살을 내버릴 테다. 에? 아이, 미안하게 내 근육이 창피를 줘서 <laughs> 틀림없는 인간이야. 그것도 이 이상 아름다운 인간은 없네.
메텔이 기계라니.
내 몸은 철이 어머니의 몸. 나는 철이 어머니의 젊었을 때의 모습에 살아있는 복제품, 또 다른 몸으로 복제해가며 끝없는 시간 속을 여행해왔어.
아니, 이게 되게 심오해 내용이.
아, 그래서 메텔이 표정이 없구나, 맨날. 메텔이 맨날 이렇게, 응? 이렇게 아련한 눈빛으로 이렇게 머리 이렇게 내리고. 근데 괜찮아. 메텔은 예쁘잖아. 예쁘면 인간이든 귀신이든 그 기계인간이든 상관없어.
아줌마라며.
아, 나 아줌마인데 예쁜 아줌마. 그럴 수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
나는 너의 추억 속에만 있는 여자. 나는 너의 어린 시절의 마음속에 있던 청춘의 환영.
이게 1124부터 99까지 있거든. 한번 찾아봐.
아, 진짜? 그럼 총 9대? 아니야, 둘. 맞네, 9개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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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신기방기 똥기. 2번. 3번. 어디 있니? 3. 내가 좋아하는 4다. 아, 4, 4, 4, 4, 4, 3. 4, 4, 5.
이게 완품은 너무 레어하고 잘 안 나오고 뭐 해서 좀 정크를 구했지.
좀 많이 좀 크다.
나중에 이거 다 수리해가지고 완벽하게 복원하려고.
나름 큰 그림이 있구만. 여러분, 이쪽부터요. 111, 2 2, 3 3 3, 4 4 4, 5 5, 6 6, 7 7 7, 8 8 8, 그그그, 그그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은하철도 999 그 애니메이션 안에 얘네가 다 나와?
다 나와.
난 이거밖에 본 적이 없는데?
나와 거기서.
Ready.
나는 은하철도 999에서 그 철이 머리색 말고 아니면 메텔 머리색 말고 이렇게 컬러풀한 그림을 본 적이 없는데? 근데 얘가 제일 고급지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느낌이야.
제일 빈티지스럽지?
응, 완전 아주 마음에 들어. 오, 심지어 잘 나가. 바퀴 보여줄게.
그 레일도 있는 데도 있어, 레일이. 잠깐만.
바퀴 너무 잘 구르는데? 기분 좋게?
이야,
이게 그거지. 기차가 하늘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맞나? 나 그거 알아. 그거 거기도 알아. 힘차게 달려라. <laughs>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이것도 알아.
汽車は闇を抜けて光の海へ。希望の星に巡り合うまで歩き続けるだろう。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얘는 머리도 움직여요, 여러분. 방향 틀긴 잘하겠네. 얘가 제일 빨라 보인다. 빠른 거. 얘는 무슨 버스 같아. 시내버스. 444번 버스. 그리고 이거는 옛날에 우리나라 그 전차? 그리고 요거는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기차 느낌이고요.
철이가 왜 여행을 했는지 알아?
왜 했는데? 오빠 자세.
영원히 살 수 있는 기계인간이 되고 싶어.
그러면 메텔은 철이의 워너비였네? 어떻게 보면. 맞아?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아, 근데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예쁘게. 얘는 몇 년 된 거야, 오빠? 일단 오빠가 안 깐 건 10년.
10년 됐지.
너네도 나보다 나이가 많구나?
거의 다 너보다 나이 많아.
일단 여러분, 오늘은요, 저희가 이만큼 살펴봤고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은하철도 999에 나오는 기차 시리즈들을 봤고요. 오늘 감사하고요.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나는 청춘의 환영, 젊은이에게밖에 보이지 않는 시간의 흐름 속을 여행하는 여자. 메텔이라는 이름이 철이의 추억 속에 남겨진다면 그걸로 좋게. 안녕, 철아. 너의 청춘과 함께 여행한 일을 난 영원히 잊지 않을 거야. 안녕, 나의 철이.